Welcome back to Drive and Vibe. 오늘은 현대의 미래형 MPV, 바로 별표 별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별표 별표의 풀체인지 모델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스타리아는 단순한 패밀리밴이 아니라 럭셔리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차세대 모빌리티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외관 디자인, 성능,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의 디자인은 한눈에 봐도 미래적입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아이코닉한 세로형 엘이디 라이트 바가 전체 폭을 가로지르며 공상 과학 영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그릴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넓어지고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에는 에어 인테이크가 통합되어 공기 흐름을 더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측면은 곡선의 미학을 강조한 flowing arch 디자인으로 차체가 크지만 부드럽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휠은 십구 인치에서 최대 이십일 인치까지 선택 가능하며 다이아몬드 컷 패턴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스타리아 특유의 세로형 테일 램프가 그대로 이어지지만 이번에는 디지털 라이트 패턴을 적용해 점등 시 더욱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현대가 편안함과 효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으로 약 이백구십 마력과 삼십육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발휘하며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으로 이백이 마력과 사십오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제공하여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 용도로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약 이백사십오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내며 연비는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합니다. 주행 성능은 특히 정숙성과 안정감이 인상적입니다. 현대는 서스펜션을 완전히 새로 설계해 놓으면 충격을 부드럽게 걸러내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미끄러운 도로나 오프로드에서도 탁월한 접지력을 발휘합니다. 조향 감각은 이전보다 훨씬 민첩해졌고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이 세밀하게 보정되어 큰 차체임에도 도심 주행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의 인테리어는 모빌리티 라운지라는 콘셉트에 맞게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일 열은 물론 이 열과 삼 열까지 모든 좌석이 독립형 리클라이너 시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급 나파 가죽과 마이크로 스웨이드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열에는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VIP 셔틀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십오 점 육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을 모두 한 화면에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주행 정보가 직관적으로 표시됩니다. 인공지능 기반 보이스 어시스턴트가 추가되어 스타리아, 기온 낮춰줘처럼 말하면 자동으로 에어컨이 조정됩니다. 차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십사 스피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량 내부가 마치 콘서트홀처럼 느껴집니다. 이 열 승객을 위한 듀얼 모니터와 무선 이어폰 연결 기능도 제공되어 가족 여행 시 아이들이 영화를 즐기기에도 완벽합니다. 공간 활용성 또한 스타리아의 강점입니다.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출시되며 삼 열 시트를 접으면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캠핑용 장비나 대형 짐을 실을 때 매우 편리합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전동식으로 작동하며 발동작만으로도 열리고 닫히는 스마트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삼 점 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원격 주차 보조 등 첨단 기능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은 운전자의 시선과 눈 깜빡임을 감지해 졸음 운전을 경고합니다. 연비와 실용성 측면에서도 인상적입니다. 디젤 모델은 평균 십삼 점 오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대 십오 점 팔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로 MPV 중에서는 매우 우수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정숙성도 강화되어 풍절음과 노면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삼중 도어 실링과 흡음 유리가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한국 기준으로 기본형 스타리아 스마트 모델이 약 삼천칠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모델은 약 사천팔백만 원, 그리고 최고급 라운지 에이더블유디 모델은 약 육천만 원대까지 예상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약 삼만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는 단순한 패밀리 밴을 넘어 럭셔리, 편의성, 그리고 미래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차량입니다. 운전자뿐 아니라 동승자 모두가 편안함과 품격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야말로 현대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응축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패밀리카를 찾는 분들은 물론 고급 비즈니스 밴을 찾는 사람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육 스타리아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드라이브 앤드 바이브와 함께 최신 자동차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Welcome back to Drive and Vibe. 오늘은 현대의 미래형 MPV, 바로 별표 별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이천이십육 현대이 스테리어, 별표 별표의 풀체인지 모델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스타리아는 단순한 패밀리밴이 아니라 럭셔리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차세대 모빌리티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외관 디자인, 성능, 실내.